이죠. 육천 원이잖아. 이거 왜 주문이 안 돼?
주문했어. 이 인분 시켰어요. 콜라, 아, 콜라랑 사이다 하나씩 할까?
콜라. 제로 콜라.
제로 콜라 두 개 할까?
아니 그냥 콜라.
그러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이다, 한 명 사이다 하라.
그래. 사이다 콜라 빼.
네. 오뎅 하나씩 먹자. 짠. 비 오는 날 왔어요.
드디어 먹는다.
음.
아침에 갖고 와. 잘 알아. 맛있어?
음. 음.
그럼 이거는 면부터 먼저 드세요.
나 아침에도 라면 먹고 왔는데.
어?
아, 저 <laughs> 열라면. 과연 맛은?
음. 좀 더 배고파서 열라면.
음, 아침부터 열라면. 응. 라면 덜 익은 것 같아.
덜 익은 것 같아? 어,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렇게 소뚜껑이.
음.
여기도 다 먹었어.
어, 줄게. 이거 맛있게 생겼다.
닭 먹으라고?
나 닭 먹어야겠다. 라면도 있어, 여기. 소리 더 달랬지?
라면.
뜯어먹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뜯어먹은 거야. 이렇게 해서.
젓가락 필요 없어.
음, 와, 진짜 크다.
다, 다 발라 먹은 거야?
음, 음.
이모가? 방금 전에? 저 원래 있었어?
여기에 잘라서 넣은 거야. 뼈.
어, 잘라도 되는데.
음. 고기.
이 정도면 다 건졌지 않아?
어. 그럼 밥을 그냥 우리가 넣는 건가, 엄마?
밥에 치즈 넣을 거지? 치즈다. 말고.
맛있는 거에다가 술을 못 먹으니, 아, 잘 먹는데, 요리? 좀 아깝다. 음. 대충 건지고 밥을 먹을까? 맛있지?
응.
오늘 비도 오고 완전 딱이다.
지금 괜찮, 괜찮죠? 네네. 괜찮지?
와, 김가루.
야, 여기 참기름도 있대.
이 정도면 조금만 냅두면 되겠다.
오. 어?
이 정도면 됐다.
여기다가 풀면 맛있겠다, 그치? 이렇게 넓게. 아, 소리 오늘 잘 먹네.
밥도 맛있다, 근데.
어, 역시 모든 거는 볶음밥이 최고야, 그치? 소리도 볶음밥 먹어봐. 오! 밥이 최고인가요? 밥 위에다가
아, 김치. 이게 남겨둔 건데.
음! 음! 음!
매워. 근데 매워 맛있어.
음!
종이컵이, 종이컵이 말랑이 좋은데?
맛있다. 음! 음! 음!
어제 이모 집에서 그거 콩구리랑 똑같다.
어?
콩구리랑 이거 맛이 똑같아.
똑같 뽕거리?
콩구리 어제 엄청 어, 목요일날 먹었는데 콩구리.
어.
콩구리 엄청 매웠어.
그게 맵다고? 닭도리탕. 오. 아, 고마워. 음. 음, 맵긴 맵다. 음. 음. 음료수 하나 더 시켜줘? 해, 시켜 먹어.
어,
양이 많네. 음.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좀.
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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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겁나 세. 내가 훨씬.
술을 오늘 술을 못 먹으니까 콜라로. 아, 짱이다 짱. 감자도 맛있고.
아, 물이 없네.
음. 짱 계속 들어가네.
밥이 제일 매운데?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
음. 뭐지? 이렇게 많이 먹어서 이거에다가 밥에다가 얹어 먹는 거야.
밥을 가져갔어?
하고 닭도 밥을 먹는다고? 아, 이거?
어, 야들야들해 보이는데?
어?
겉에가 야들야들해 보이는데?
어, 껍데기 먹어.
껍데기, 껍데기?
어, 겉에 거 먹어. 야들야들한 거야.
어떻게 벗기지? 어떻게 벗기지?
입으로 이렇게.
어, 벗겨진다.
음, 야들야들야. 잘 먹는구만 요새 아주. 근데 애들이 먹기엔 좀 맵다.
떨어진다. 아, 애견 카페 가자. 애견 카페.
이제 다, 다 먹었나? 배부르다. 응, 많이 먹었다. 와, 배불러요. 와.